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드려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라라코튼 임산부 복부 워싱 청바지는 편안한 착용감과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편안한 하이웨이스트 스타일의 임부복 청바지로 27,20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임산부를 위한 와이드 청바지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사계절 활용 가능하며 출산 후에도 소중한 선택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임부용 소프트워싱지는 편안한 착용감과 조절 가능한 밴드로 임신 중에도 잘 어울립니다. 신축성이 뛰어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임부용 C와이드 데님 팬츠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조절 가능한 복대로 체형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임산부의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